안녕하세요. 날마다 말씀과 함께 박예찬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누가복음 십이 장입니다. 한 사람이 형과 유산을 나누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주님께 찾아가서 부탁드리길 형에게 명하셔서 자신과 좀 나누게 해달라고 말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를 재판장으로 생각하냐며 거절하십니다. 그리고 그의 마음에 어디서부터 이 생각이 시작되었는지 말씀하십니다. 바로 탐심입니다. 십오 절에 저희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주님께서는 탐심으로부터 그 마음이 왔고 물리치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의 생명의 유무가 소유의 넉넉함에 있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곳간에서 인심이 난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자신이 넉넉하여야 타인을 돌볼 수 있는 여유가 생긴다는 말입니다. 물론 우리가 의미를 알고 맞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생명의 문제는 별개의 문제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잘 산다는 문제에 대해 알려주시기 위해 어리석은 부자에 대한 비유를 통하여 말씀을 하십니다. 부자의 밭에서 수확이 많이 나왔습니다. 저장할 곳이 없으니까 자신의 곳간을 헐고 더 큰 곳간을 세워서 물건들을 저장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넉넉한 재산을 가졌으니 이제 편히 쉬고 먹고 인생을 즐기자, 이렇게 부자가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어리석은 사람아, 오늘 밤 네 영혼을 가져가면 그동안 준비한 것은 누가 가져가겠느냐 라고 물으십니다. 허망한 것입니다. 먹고 쉬고 즐기려고 하는데 죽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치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이 부자는 영혼의 문제에 대해서 고민을 하지 않았기에 어리석은 자입니다. 비참한 결말을 맞게 된 것입니다. 소득은 늘렸을지 몰라도 사람의 생명에 관한 문제는 소유와 관계가 없다는 깨달음을 주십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부터 세상의 재물에 대하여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어, 염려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러나 사람은 미래를 모르기에 불안감과 두려움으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참 염려가 됩니다. 그러나 목숨이 음식보다 중요하고 몸이 옷보다 중요합니다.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 있어도 죽은 상태면 의미가 없고 몸이 아프면 비단 옷을 갖다 줘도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이미 하나님께서 아시기에 하나님 나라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더 주시기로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기준에서 잘 산다는 것은 세상 것들을 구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주기로 기뻐하셨다는 것은 큰 위로가 됩니다.
이 기쁨과 위로를 소유한 사람은 또한 다른 사람을 위해 구제할 수 있게 됩니다. 결국 이러한 삶이 하늘의 재물을 쌓는 사람의 삶입니다. 삼십삼 절에 너희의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주머니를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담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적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이렇게 구제하며 하늘의 재물을 쌓는 삶을 살아야 하는 이유는 주님이 다시 오시기 때문입니다. 삼십육 절부터 주님의 재림에 관한 말씀이 본격적으로 나옵니다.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끝나는 날이 있음을 알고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도적과 같이 생각하지 못한 때에 오실 것입니다. 진실한 청지기는 때를 따라 양식을 종들에게 나누어 주는 삶을 삽니다. 그런데 주인이 올 걸 알면서도 더디 온다고 생각하고 노비들을 때리고 먹고 마시고 취하면 주인이 갑자기 왔을 때 더 많은 책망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 땅에서 잘 산다는 것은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준비하고 사는 것입니다. 우리 잠시 잠깐 후면 떠날 이 세상, 우리 주님의 기준 안에서 잘 살다가 주님을 만났을 때 잘하였다 칭찬받는 하늘의 재물을 많이 쌓아놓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필요한 것들이 있는데 무엇보다 내 영혼에 더 관심을 가지게 하시고 또 하늘의 재물을 쌓는 삶을 통하여서 주님 앞에 갔을 때 잘하였다 칭찬받는 삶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